A Christmas Carol 31번째 수업입니다. Her face, 그녀의 얼굴은 was이었다. hot, 뜨거운, 뜨거운이었다, 뜨거웠다. From 뭐뭐로부터 her, 그녀의 mornings, 아침의 work, 일로부터, 일로부터 온 이유죠. 그 이유 때문에, 일 때문에. But, 그러나 she was, 그는 이었다. Smile, 미소 짓다. Smiling, 뭐뭐 하고 있는, 미소 짓고 있는 이었다. 미소 짓고 있었다. Happy, 행복한, happily, 행복하게. As 뜻 세 가지, 로서 때 때문에. 뭐뭐 할 때 she carry, carry 나르다, carried y가 사촌 i로 날라서 안으로 가지고 들어올 때 뭐를요? The Christmas pudding, 그 크리스마스 푸딩을 in 몸 안에 들어있는 its 그것의 little 작은 circle 원 안에 들어있는 a blue fire 파란색 불의 원 안에 들어있는. Oh, it was 그것은 이었다. A wonderful 훌륭한, 훌륭하고 놀라운 푸딩, 푸딩이었다. They 그들은 were 이었다. All 모두 delighted 기쁜, delight 기쁨, 기쁘게 하다, 기쁘게 하다 ed가 붙어서 과거 분사로 기쁜 정도로 쓰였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With it 그것을 가지고 It's 그것은 이다. Your 당신의 great 큰 훌륭한 est 가장, 가장 큰 가장 훌륭한 가장 대단한 success 성공, 성공 작품이다. In 뭐뭐 안에서 all 모든 the years 그 해들. 이는 시간 앞에서 경과를 나타냅니다. 모든 그 시간들이 지나고 모든 그 시간들 만에 몇 해 만에. 대신 앞에 있는 말을 설명하겠죠. 관계 대명사일 수도 있고 관계 부사일 수도 있습니다. 뒤를 읽어봐야 알겠죠. 앞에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We've, 우리가 been 이었다. Have는 전부터 지금까지죠. Be는 비동사 원형 과거형 was, were.
과거분사 been, been 앞에 have 전부터 지금까지 이었다. Married 결혼한. 당신과 내가 결혼했던 그 모든 해에서 해가 지나도록 가장 큰 성공 작품이다. 여기서 that은요, 문법적으로는 관계 부사입니다. 근데요, 제가 단언하건대 이 글을 쓸 때 쓴 사람의 의도는 관계 대명사든 관계 부사든 별 차이가 없는 겁니다. 앞에 명사가 나온 다음에 뒤에 있는 문장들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My dear, 내 사랑하는 사람아, 여보야, said 말했다, Bob, 밥이. Well, well은 앞에 나올 때 생각하는 말입니다. I did, 난 했다, wonder, 궁금해하다, 그리고 놀라다. 뜻이 두 가지입니다. 이 did는 강조의 do라고 합니다. 근데 동사 뒤에 있는 ed, 과거나 현재는 가져가는 습관이 있죠. 전에 궁금해했다. How much, 얼마나 많은 fruit, 과일을 to 뭐뭐해야 할지. 지는 의문사 안에 들어있죠. 얼마나 많은 과일을 넣어야 할지. In it, 그것 안에. It은 푸딩이겠습니다. Said 말했다 his wife, 그의 아내가. But 그러나 yes, 맞아요. It's 그것은 이다 a good, 좋은 one. one은 명사의 반복을 피하기 위한 것입니다. 여기서는 푸딩을 말하겠죠. 그것은 좋은 것이다. And 그리고 she 그녀는 laugh 웃다. 발음이 특이하죠. Laughed 웃었습니다. Just 뜻이 없고 like 뭐뭐처럼 한 young 어린 girl 소녀처럼. 여기서 이제 굳이 just를 해석하자면 딱 어린 소녀처럼. Nobody, no 하나도 없는, body는 몸이라기보다 one 사람을 나타냅니다. 하나도 없는 사람이 말했다. 그 말은 아무도 말하지 않았다. 동사와 형용사 뒤에 that 내용, it 그것이 was 이었다고. A very small 매우 작은 푸딩, 푸딩이었다고. For 뭐뭐 치고는 a large 큰 family 가족 치고는. Nobody 하나도 없는 사람이 even 심지어도 thought, think, thought, thought 심지어 생각했다. 그 말은 아무도 심지어 생각하지도 않았다. it 그것을.
No Cratchit. 하나도 없는 크래칫. 크래칫은 성이죠. 하나도 없는 크래칫 가족이 ever said 말했다. ever는 이제까지인데요. 굳이 해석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도 없는 크래칫이 말했다. 그 어떤 크래칫도 말하지 않았다겠죠. Or thought. 생각했다. 생각하지 않았다. Thing, 것, things, 것들을. Like 뜻 두 가지. 좋아하다 뭐뭐처럼, 그것처럼 또는 그것과 같은 것들을. At last, 마지막에 마침내. Finally, in the end. 같은 의미입니다. 뭐뭐 할 때 they, 그들이 finish, 끝마치다, ed 앞에 had 더 전에, 그들이 이미 그 전에 끝마쳤을 때 their meal, 그들의 식사를. 그리고 the children, 그 아이들은 clear, 말끔히 치우다. Clean하고는 뜻이 다르겠습니다. Clean은 깨끗한이죠. The table, 식탁을, 탁자를 말끔히 치웠습니다. And washed, 씻었습니다. The plate, 그 큰 접시들을. Then, 그때 they all, 그들 모두는 sit sat, 앉았습니다. Round, 앞에 a가 생략된 형태죠. 주변에, 이런 말은 뒤에 명사가 나올 때 뭐뭐 의란 말이 붙죠. 그 불 주변에. 앞에 주어하고 동사가 나온 다음에 ing 분사구문. 해석은 최대한 내 마음에 맞게 편하게 뭐뭐 하면서 먹으면서 apples 사과들과 and oranges 오렌지들을. There were 있었습니다. A large 큰 bowl 그릇이, bowl 그릇이, a fruit 과일, and sugar 설탕, and hot water 뜨거운 물이, and something some 어떤, thing 것, 어떤 것? A little 약간, strong 강한, ER이 붙으면 더, 더 강한 어떤 것. Something은 설명해주는 형용사가 반드시 뒤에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약간 더 강한 어떤 것, 이렇게 뒤에 있는 말부터 먼저 해석하셔야 됩니다. But 그러나 only three people, 오직 겨우 three, 세 명의 사람들만이 could 뭐 할 수 있었다? Drink 마시다, 마실 수 있었다. 영어는 동사에서 문장을 정리하죠. At the same time, 같은 시간에 동시에. Because 왜냐하면 the family, 그 가족은 only 오직 오로지 own 소유하다, 가지고 있다. 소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two glasses, glass 유리잔, 유리잔들을 and a cup, 커피 먹는 작은 컵. 다 해서 세 개죠. 정말 가난한 집안인 것 같습니다. A Christmas Carol 31번째 수업이었습니다.